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인드코치 성현정입니다. 일주일 동안 어떻게 보내고 오셨나요? 여러분들이 세웠던 실행계획 그리고 제가 과제로 내드렸던 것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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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전편 이력서를 직접 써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네, 그러기에 앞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이 커리어 코칭의 타이틀인데요. 커리어 코칭에서 중요한 건 언제나 코칭 철학을 잊지 않는 거예요. 네, 코칭 철학이 무엇이냐 한 번 더 되돌아보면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잠재된 힘을 끌어올릴 수 있다. 그리고 정답은 언제나 내 안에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나를 믿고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 라는 걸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세 가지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력 단절 여성의 이력서의 포맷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당연히 특수한 위치이기 때문에 다른 이력서들과 다를 수밖에 없겠죠. 어떻게 하면은 나의 이력서를 조금 더 살리고 돋보이게 할 수 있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험의 공백에 대해서 왜 그 공백이 생겼는지보다 이걸 어떻게 스토리로 가지고 가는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력서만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입니다. 이 부분은 약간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지만 핵심만 짚고 넘어가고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력서는 여러분 정답이 아니라 나의 경험을 보여주는 도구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해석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난 어떤 점이 부족해, 이걸 못했어, 이런 자격증이 없어, 이런 경험이 없어 보다는 난 이런 것들을 해냈어, 이런 일들을 지금까지 해봤어, 나는 이런 강점이 있어 라는 걸 어필하는 도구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초창기 커리어 코칭을 했을 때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원래 20대 청년들을 대상으로 커리어 코칭을 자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떤 분께서 20대 청년만 하지 말고 20대, 30대 그리고 어쩌면 40대까지 걸쳐 있는 경력 단절이 된 분들을 위해서 커리어 코칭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제안이 들어왔었어요. 그때 굉장히 망설였던 기억이 납니다. 첫 번째, 제일 망설였던 건 나는 그분들처럼 육아 출산의 경험이 없는데 내가 그들의 공감대를 살 수 있을까? 이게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자료도 찾아보고 자격증도 알아보고 여러 커리어 코칭을 진행하신 코치분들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러시더라고요.
성현정 코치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고 그것들이 실제하도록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럼 경력단절 여성들에게도 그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제일 걱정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했던 저는 그런 경험이 부족해서 혹시나 제가 경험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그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라는 게 가장 큰 걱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께서 이렇게 커리어 코칭에 진심이고 그 고객이라고 하거든요. 코칭 받는 사람들을. 고객에게 정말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현정 코치의 마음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요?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누군가를 돕고 싶다. 그 사람이 잘 되게 성장하는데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전달되느냐, 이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이 포인트를 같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력서에서, 자기소개서에서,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얼마나 지금 간절하고 얼마나 취업이 소중한가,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싶어 하는가, 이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면접관들 그리고 나를 평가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잊지 말고 오늘 3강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작성할 때 역량 중심, 경험 중심으로 가야지 시간대 순으로 가면은 조금 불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력서를 피드백할 때 일단 회사와 직무, 직책을 보고 거기에 맞게 이력, 경력을 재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만약에 제가 회계팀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워드나 엑셀 이런 자격증은 도움이 되겠지만 코칭 자격증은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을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회계팀이니까 엑셀 자격증, 회계 자격증 이런 것들이 제일 상위에 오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내가 했던 활동들, 어떤 교육이나 봉사, 돌봄 활동, 가정 경험 이런 것들을 이력서에 잘 녹여냈으면 좋겠어요. 어린이집에서 다른 아이들과 노는 봉사활동을 했다, 이런 것들도 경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꼼꼼하게 적어보고 그것들을 다시 직무의 중요한 순으로 재배치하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30대 여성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리는 건 학교에서 그 학부모 자치위원회라고도 하죠. 그런 활동들을 해보셨는지, 혹은 유치원에서 아니면은 동네에서 어떤 리더의 역할이나 서류 작업도 좋고요. 봉사활동 개념의 것들, 어떤 것들을 하셨는지 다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경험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같이 논의를 하곤 합니다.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역량을 관리한다던가 다른 사람과의 협업이 잘 이루어진다던가 이런 거겠죠. 이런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 교육 쪽에 운영 파트에 또 지원을 할 수 있는 메리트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또 너무 옛날 경력을 쓰는 거는 오히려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추천드리는 건 3년 안에 내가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이걸 다시 역량순으로 묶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것들을 가지고 저희 바로 다음 강으로 가서 공백이 어떻게 스토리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만나요.